자, 정삼각형 길이는 안 나왔어. 그리고 여기에 내접해 있는 정사각형이래. 그랬을 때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각을 세타. 이때 자, 구해야 되는 게 사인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네. 자, 각변환 문제지? 먼저 2파이는 2분의 파이가 4번이야. 그러면 짝수니까 사인 세타 그대로. 4분면은 2분의 파이가 4번 가니까 거기에 마이너스니까 되돌아와. 올싸 않고 코사인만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는 2분의 파이가 2번이야. 얘도 짝수니까 코사인 세타 그대로. 2분의 파이가 2번이고 플러스니까 올싸 안, 안 마이너스야. 그럼 둘 다 플러스 바꿔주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한 번이니까 사인 세타로 바뀌어. 2분의 파이 한 번 가고 얘가 올싸 마이너스 얘도 한 번 가니까 코사인 세타로 바뀌어. 2분의 파이 한 번 가고 다시 되돌아와 마이너스니까 1 4분면 올 플러스. 그래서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네. 결론 코사인분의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인데 둘 똑같지? 2 탄젠트 세타 구하란 얘긴 거야. 자, 그럼 이제 일로 가자. 얘가 정삼각형으로 시작을 했어. 얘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직각이야. 그리고 여기 한 각은 60도였어. 여기는 세타지만 여기 전체 각이 60도였어. 그럼 여기가 30도겠지? 특수각 B. 30도가 바라보는 변 1대 60도가 바라보는 변 루트 3대 직각이 바라보는 변 2x가 되겠지? 1대 루트 3대 2야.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이라며. 그럼 여기가 루트 3x면 여기도 루트 3x야. 또한 요 높이도 또 루트 3x야. 그러면 요 삼각형 봐. 요 삼각형. 그러면 요 각이 지금 세타인 거지? 요 각이 세타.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뭐가 나오니? 앞에는 계속 이 그대로 쓰고 탄젠트 세타는 이 길이분의 이 길이겠지. 즉 x 더하기 루트 3의 루트 3x. 즉 xx 뽑아냈어. 그거 분의 높이 루트 3x. 어차피 x는 b라서 사라져. 유리화해서 정리만 해주면 되겠지?